안녕하세요. 돈키호테야생화입니다. 이제 많이 추워져서 이제 단풍도 다 들고 낙엽이 떨어지고 있어요. 청화 쑥부쟁이도 이렇게 예쁘게 추우니까 색깔이 아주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고 있네요. 근데 이렇게 키가 커서 이제는 싹 잘라서 내년에 판매해야 될 것 같아요. 수련도 이렇게 하나 남았는데 깊이 놨더니 꽃대가 저 속에 지금 하나 물려 있어요. 아직도 꽃이 이제 매번 피고 지고 하더니 지금 끝에 또 꽃이 오네요. 너무 추워져서 이제 겨울 준비합니다. 연탄 드렸어요. 저희 하우스는 이렇게 난로를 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추우니까 손님들 오시면 앉아서 이렇게 불 옆에서 고구마도 구워 먹으려고 고구마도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 이제 겨울 준비 다 했으니 남은 거 몇 가지만 좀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이제 단풍 들어서 저렇게 이제 단풍이 막 들은 애들도 있고요. 꽃 종류는 지금 꽃 핀 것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요거는 병국이죠. 6,000원씩 판매하던 건데요. 지금 요거 두 판 정도 아직 시집을 못 가고 있어요. 두 개에 10,000원씩 해서 보내드릴게요. 밥은 너무 좋고요. 목대도 엄청 좋아요. 이렇게 좋은 마삭줄 요거 4가지 있어요. 마삭줄 종류. 너무 예뻐요. 단풍이 지금 이제 막 들기 시작해서 너무 좋아요. 목대가 너무 좋아서 손님들이랑 같이 나누고 싶은데 많이들 지금 겨울 준비하느라고 장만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요거 7,000원씩 판매하던 거예요. 요거 4가지 있습니다. 밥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띵글띵글한 것도 있고요. 이렇게 빼죽빼죽한 것도 있고요. 동그라면서 조금 큰 잎이에요. 이렇게 단풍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뻐요. 마삭줄은 죽지도 않고 사계절 이렇게 푸르게 있으니까 너무 좋죠. 단풍도 보고. 요거는 존마삭이에요. 황금마삭. 존마삭들 묵은 거라서 엄청 묵은 거예요. 좋아요. 7,000원씩 드릴게요. 4가지 있습니다. 요거는 웨딩 찔레예요. 웨딩 찔레도 너무 좋아요. 목대도 좋고 찔레 종류는 봄에서 가을까지 계속 꽃이 옵니다. 지금 10개 정도 남았어요.
3개 10,000원씩 드릴게요. 줄댕강이에요. 향이 엄청 좋죠. 목대도 엄청 좋아서 요거 이제 다 전지해 놨거든요. 요렇게 지금 3점 남았어요. 이렇게 3점 있고요. 목대 좋아서 그대로 땅에 심으시면 돼요. 꽃이 자주 오잖아요. 줄댕강은 향이 좋고 분홍색으로 꽃 피는 거예요. 사진은 올려드릴게요. 요게 3점 남았어요. 30,000원씩 드릴게요. 네팔 요정이에요. 네팔 요정은 다 판매되고요. 지금 연 핑크 색깔 너무 사랑스러운 핑크 색깔이에요. 꽃이 한두 송이밖에 안 폈는데 지금 엄청 많이 폈죠? 요거는 이제 큰 대품인데 30,000원에 드릴 수 있어요. 하나 남아서 30,000원에 드립니다. 꽃 목대가 되게 좋아요. 꽃이 겨울에도 안에다 두시면 계속 꽃이 와요. 사가신 분들이 꽃이 너무 예쁘게 폈다고 다 사진들을 자꾸 또 올려주시네요. 지금 연 핑크 색깔 한 점 남았어요. 격고강나무예요. 향이 엄청 좋은 고강나무입니다. 목대도 너무 좋고요. 지금 2점 남아서 20,000원에 드리고요. 무궁화 고강도 뒤에 있어요. 이렇게 무궁화 고강 이런 식으로 목대는 엄청 좋죠. 그대로 심으면 노지 활동이 잘 되는 거라서 이런 거 심어 놓으시면 좋아요. 이렇게 2점씩 남아 있어요. 20,000원씩 드릴게요. 원종 수선화, 별피기 수선화라고도 하죠. 꽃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싹이 막 올라왔어요. 잠자다가 지금 막 일어났거든요. 요거 지금 3개 10,000원씩 드릴게요. 꽃이 엄청 예뻐요. 이렇게 노랗게도 피고 흰색으로도 피고 하는데요. 요거는 노란색이에요. 거진 다 노란색이 많이 피더라고요. 흰색도 가끔씩 나오는데 요렇게 밥이 너무 좋아서 지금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에 6,000원씩 판매하던 거거든요. 근데 3개 10,000원에 드릴게요. 요거는 골든벨 수선화입니다. 작년에 심어놨던 건데요. 지금 싹이 이렇게 쏙쏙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골든벨 수선화. 이런 식으로 지금 싹이 막 쏙쏙 올라오고 있고요. 밥이 되게 좋아서 꽃대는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알뿌리니까 골든벨 수선화 종처럼 이렇게 피는 거 있죠? 노란색으로. 요것도 6,000원씩 판매하던 건데요. 3개 10,000원에 드릴게요. 너무 좋아요. 지금 싹 올라오기 시작해서 장만해서 모둠으로 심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수매입니다. 장수매, 겹 장수매는 다 나갔어요. 지금 이제 샘플로 있던 거 꽃이 이제 거진 다 지고 있고요. 요거 이제 밥이 좀 적은 거 하나 남았어요. 요거 하나 남았고요. 일반 장수매예요. 요렇게 일반 장수매 요거 3만원짜리 2개 남았어요. 아주 좋아요. 목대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장수매는 1년에 두세 번씩 꽃이 피잖아요. 그래서 장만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모둠으로 세일 상품 보여드리려고요. 지금 초코코스모스, 그리고 요거는 추명국이요. 추명국, 카멜레온 뱀무, 무늬 오이풀, 사계 바람꽃, 겹터리풀, 요거는 초롱꽃이요. 초롱꽃 너무 예쁘게 피는 그러니까 겹초롱 있죠? 웨딩 초롱 그거예요. 웨딩 초롱 있고요. 화이트 캔디 하얗게 피는 거 너무 예뻐요. 화이트 캔디. 그리고 알프스 패랭이 요렇게 9가지거든요. 9가지 5만원에 해드릴게요. 9가지 6구짜리예요. 15cm 분에 있는 거 요렇게 9가지 5만원에 해드립니다. 여기 땅에 심은 화이트 캔디예요. 땅에다 심어 놓으면 월동도 엄청 잘 되고요. 1년에 몇 번씩 잘라줬더니 지금 키가 엄청 컸었거든요. 근데 잘라줬더니 이렇게 또 다시 싹이 이렇게 밥이 좋아졌어요. 아까 6구에 들어있는 15cm 분에 들어있는 화이트 캔디도 같이 세일 상품에 같이 들어있어요. 제가 요번에 무 10개 심어놨는데 저렇게 쑥쑥 자랐어요. 세일 상품 중에 마음에 안 드시는 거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또 여기에 주황색 민들레도 있고요. 여러 가지 또 상품이 남아있는 게 있어요. 그런 거 원하시면 다른 상품으로 바꾸셔도 괜찮아요. 오색 기린초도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예쁘게. 아, 너무 예쁘네요. 이거 긴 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월동도 잘 되니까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씨앗도 이렇게 채취해 놨거든요. 사계 바람꽃, 겹 봉숭아, 요거는 이렇게 하늘바라기, 이렇게 노란 거 하늘바라기, 이렇게 씨앗을 세 종류 이렇게 채취해 놨는데 혹시 필요하신 분은 판매하시 필요하신 분은 말씀하시면요, 제가 조금씩 봉투에 넣어서 선물로 드릴게요. 항상 돈키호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돈키호테 야생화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